다음 주 모든 음악 팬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든 현역가왕3의 무대가 드디어 베일을 벗는다. 이번 시즌 최고의 기대주로 꼽히는 빈예서는 이미 방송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으며 그의 한계를 넘어선 폭발적인 퍼포먼스는 관객들을 단번에 압도할 준비를 마쳤다. 무대 위에서 터져나오는 강렬한 에너지와 완벽한 가창력은 단순한 무대가 아닌 하나의 예술 작품과도 같다. 그의 아우라는 범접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해 톱클래스 가수들조차도 긴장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팬들은 이미 SNS와 커뮤니티에서 그의 등장에 대한 기대와 흥분을 멈추지 못하며 #현역가왕3 #빈예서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트렌드를 장악하고 있다. 이번 무대에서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 한 사람의 마음을 흔들고 그들의 숨을 멈추게 만드는 전율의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다. 그의 완벽한 무대 매너, 폭발적인 가창력, 그리고 무대 장악력은 이전 시즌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으로 현장을 찾는 모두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 과연 다음 주 현역가왕3의 무대에서 빈예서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퍼포먼스로 모두를 압도할 것인지 톱클래스 가수들마저 떨게 만드는 아우라의 실체를 직접 확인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음악 팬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단 한 번의 압도적인 무대가 곧 펼쳐진다. 무대가 공개되기 전부터 이미 많은 팬들은 빈예서의 등장 소식에 들떠 있다. 각종 포털 사이트와 SNS에는 그에 대한 이야기로 넘쳐나고 있으며 팬들은 한치의 기대도 놓치지 않기 위해 댓글과 게시글 통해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있다. 이번 시즌 최고의 무대가 될 것 같다. 빈예서가 나올 때 숨도 못 쉬겠다 라는 반응이 줄을 잇고 그의 음악적 역량과 퍼포먼스를 미리 추측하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한다. 이번 현역가왕3에서는 단순히 노래 실력만이 아니라 무대 장악력과 아티스트로서의 존재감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빈예서는 이미 다수의 방송과 콘서트에서 강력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청중을 단숨에 사로잡는 능력을 입증했다. 그가 이번 무대에서 선보일 폭발적인 에너지와 디테일한 표현력은 이전 시즌의 어떤 경쟁자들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렬하다. 특히 그의 보컬 테크닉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 예술적 경지에 가깝다. 숨 하나에도 감정을 담아내고 작은 떨림 하나로 관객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능력은 진정한 톱클래스 가수만이 가진 힘이다. 또한 빈예서의 퍼포먼스는 시각적인 요소와 음악적 요소가 완벽하게 결합되어 무대를 보는 모든 사람에게 강렬한 시각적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전달한다. 무대 조명과 음향, 안무와 표정 하나하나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관객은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몰입하게 된다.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전문가와 현역 가수들 역시 빈예서의 이번 무대를 높이 평가하고 있다.
현장에서 관람하는 톱클래스 가수들조차도 그의 아우라와 에너지에 긴장하며 숨죽인 채 무대를 지켜보는 장면은 이미 여러 매체를 통해 알려졌다. 빈예서는 단순한 신예가 아니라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는 아티스트다라는 평가는 결코 과장이 아니다. 무대의 구체적인 기대 포인트를 살펴보면 빈예서는 이번 현역가왕3에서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시도를 선보일 예정이다. 고음에서의 폭발적인 클라이맥스, 감정을 극대화한 저음 처리, 그리고 몸 전체를 사용하는 퍼포먼스까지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 극적 서사를 담고 있다. 이는 관객들에게 강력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무대가 끝난 후에도 오래도록 여운을 남기게 된다. 또한 이번 시즌 현역가왕3는 경쟁이 치열하다. 최정상급 가수들이 대거 참여하며 각자의 개성과 기술을 총동원해 관객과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려 한다. 하지만 빈예서는 이미 여러 차례 증명된 것처럼 자신만의 독보적인 아우라와 퍼포먼스로 그 경쟁 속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존재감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 자체를 장악하고 팬들과 소통하는 능력까지 갖춘 아티스트다. 무대 전 공개된 리허설 영상에서는 빈예서의 집중력과 몰입도를 엿볼 수 있다. 작은 동작 하나에도 감정을 담아내고 표정과 제스처를 통해 노래의 스토리를 극대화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눈빛과 몸짓 하나로 관객을 사로잡는 그의 무대 매너는 현장을 경험한 팬들이 말 그대로 숨을 멈추게 만드는 순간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강력하다. SNS에서는 이미 빈예서의 무대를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가 폭발하고 있다. 팬들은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순간을 상상하며 친구들과 함께 시청 계획을 세우고 공연 중 어떤 장면에서 환호할지 미리 이야기하는 등 뜨거운 열정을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팬덤의 열기는 방송사 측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현역가왕3의 시청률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인다. 결국 빈예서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방송을 넘어 음악적 사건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의 폭발적 퍼포먼스, 완벽한 보컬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범죽할 수 없는 아우라는 그 어떤 경쟁자와 비교해도 압도적이며 모든 시청자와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다음 주 공개될 현역가왕3의 무대는 단 한순간도 놓쳐서는 안 돼 음악 팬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쇼가 될 것이며 빈예서는 그 중심에서 모든 사람을 매를 시키는 무대의 마법사로서 존재감을 드러낼 예정이다. 그의 한계를 넘어선 퍼포먼스는 곧 현장을 방문하거나 화면을 통해 지켜보는 모두에게 강렬한 전율과 감동을 선사하며 현역가왕3 역사의 길이 남을 명장면으로 기록될 것이다.